안녕하세요. 타로코치 라라 언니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 이번 주에 그 사람과 어떤 좋은 일이 생길까요? 라는 질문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기운을 선물해 드리기 위해 타로 카드를 펼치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카드를 준비했어요. 마더피스라는 어, 라운드 모양의 새로운 덱입니다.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과 어떤 즐거운 일, 좋은 일, 행복한 일이 생길지 한번 타로 카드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번호 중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끌리는 번호와 카드 더미를 골라주세요. 네, 그럼 일 번 타로 카드 더미를 고르신 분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더미를 고르신 분의 이번 주 어떤 행복하고 좋은 일이 생길까요? 첫 번째는 칠 번 컵 카드인데요. 칠 번 컵 카드의 경우 어, 정말 아름다운 소식이 어, 날아오는 것처럼 음, 비둘기가 한 마리 놓여 있고요. 그리고 물줄기가 흘러내리는 모습이 너무 편안해 보입니다. 아마 둘 사이에 마음이 잘 통하고 대화가 잘 이루어지고 어, 좋은 그런 기쁜 일들을 나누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네. 두 번째 카드는 바로 러버스 카드입니다. 러버스 카드는 어, 정말 연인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사랑 같은 카드거든요. 서로 마음이 잘 통하고 사랑이 넘친다. 그리고 둘 사이에 애정운이 아주 깊다라는 카드입니다. 아마 두 분 이번 주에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일들이 넘칠 것 같고요. 어, 둘이서 <laughs> 연인과의 좋은 시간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함께하는 시간이 어, 어떤 것을 하던지 간에 행복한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카드는 어, 이렇게 여사제 카드라고 하는데요. 이 여사제 카드 보시면 굉장히 고귀한 모습입니다. 둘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또 만남과 대화에 있어서 서로를 굉장히 존중하고 어, 높여주고 어, 서로에 대한, 어, 인격을 굉장히, 음, 존중하면서 관계를 잘 만들어 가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이번 주 사랑하는 사람, 연인과의 좋은 시간 기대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를 고르신 분, 연인과의 어떤 시간을 보내게 되시게 될까요? 와, 이 번 카드를 뽑으신 분은, 어, 아까와, 아까 일 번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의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굉장히 열정적이고, 어, 뭔가 동적인 활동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뭐 야외로 여행을 가시게 된다거나, 어, 활동적인 일을 하시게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둘 사이에 에너지가 굉장히 넘치는 모습으로 봐서, 어, 어떻게 되게 로맨틱한, 어, 섹슈얼한 모습이 연상이 되는데요. 어, 아주 열정이 넘치고, 어, 둘이 같이 있기만 해도 스파크가 넘치는, 어, 막 불이 붙는 그런 사이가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마찬가지로, 어, 둘 사이에, 어, 이 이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어, 남녀 관계 혹은 연인 관계에는 좀 연륜이 있고 시간이 오래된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열정이 깊은, 그리고 서로에 대한 사랑이 불타오르는 시간이다라는 점에서 이번 주에, 어, 뭐 야외로 혹은 뭐 여행을 아니면 좀 바깥에서 활동적인 일을 하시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정말, 어, 어, 아주 <laughs> 불타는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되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이번 주 연인과의 어떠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와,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다소 좀 차분한 그런 카드가 많이 뽑혔습니다. 어, 아마 이번 주에는 좀 생각을 정리하고, 어, 바깥으로 야외 활동을 하는 것보다는 좀 차분하게 실내에서 혹은 집 안에서 시간을 보내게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좀 몸을 잘 돌보고, 어, 좀 편안한 시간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지치고 둘 사이에서 피로한 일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서 최대한, 어, 말을 자제하고 카페에서, 어, 조용히 차를 마신다거나, 음, 책을 읽는다거나 음악을 듣는다거나 각자의 시간에서, 어, 조금, 어, 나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하되, 어, 각자의, 음, 충분한 사색과, 어, 홀로 있음을 존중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 시간을 보내고 나면, 어, 또 오히려 둘 사이에 굉장히 즐거운 일들이 또 생겨나고 재미있는, 어, 놀이가 떠오르지 않을까. 어, 삼 번 카드 더미를 뽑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조금은 차분한 시간, 그리고 자기에게 집중하는 시간, 같이 있지만, 어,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좀 자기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통해서, 어, 서로를 휴식하게, 어, 두는, 음, 때로는 우리가 같이 있어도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래서 힐링과 휴식의 시간이 필요한 분들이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어, 이번 주 어떠한 일들을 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실까? 네, 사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굉장히, 어, 큰 일을 결정하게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어떤 뭐 커다란 어, 이벤트, 인생의 이벤트를 뭐 결정을 하거나, 그래서 둘이 굉장히 축하하고 행복해하는 모습입니다. 뭐 생일이 됐던 기념일이 됐던, 어, 이번 주에는 뭔가를, 어, 기념하고 축하할 일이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에게, 어, 선물을 주면서 좀, 어, 마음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무엇을 선물할까? 그 사람에게 어떠한, 어, 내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어, 무언가를 표현하고 싶은 마음이 강렬하시네요. 그래서 둘 사이에 이루어지는 그런 커다란 이벤트, 뭐 결정 혹은 함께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굉장히 충만한 마음이, 어, 흡족한 시간을 보내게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상담이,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